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과 투자자를 연결하는 인터뷰 프로젝트 스타트업 투게더를 진행하고 있는 와우테일 편집장 김태현입니다. 빅뱅엔젤스 공동대표도 맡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투게더는요, 투자 유치 중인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모시고 어떻게 투자를 받을 예정이신지, 투자를 왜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인터뷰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 외에도 우리 스타트업을 열심히 찾고 있는 투자자 여러분들, 그리고 스타트업을 열심히 돕고 있는 창업 지원기관 여러분들의 인터뷰 출연도 언제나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또는 딴 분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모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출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스타트업 투게더는 더 많은 스타트업들이 인터뷰를 할 수 있도록 소중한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투자자분이나 기관 분 중에 혹시 의사가 있으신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스타트업 투게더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모신 손님은요, 공간, 요즘 뭐 사무실, 특히 뭐 코로나19 이후에 뭐 이렇게 원격 근무 뭐 이런 것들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공간, 사무실, 원격 근무 이런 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원루프의 우리 양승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원루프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일단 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원루프는 공유 오피스들의 유휴 공간들을 저희가 제휴를 맺어서 시간제로 이용할 수 있도록 시간제 업무 공간을 중개하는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네. 그러니까 금방도 플랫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죠?
네,
일단 그동안에 저희들이 좀 많이 알고 있는 어떻게 보면 공유 오피스라고 하면은 뭐 여러 회사들이 생각이 나고요.
네, 네,
뭐 경쟁사일 수도 있고 협력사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파트너사입니다. 네, 네,
그분들은 대부분 본인들이 확보한 공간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시잖아요.
네,
근데 저희들은 그런 개념은 좀 아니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는데, 일단 저희들은 파트너사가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 어떤 개념입니까, 그러면?
네. 저희도 공간을 직접 운영하기도 하는데 저희가 리모트 워커들이 어떤 공간을 정말 필요할까? 또 리모트 워크를 도입한 회사들은 어떤 공간을 직원들에게 제공해야 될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현재 문제점은 어떤 공간, 업무 공간 서비스도 충분한 지역적 coverage를 달성하지 못했다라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저희 역시 그 문제를 이제 풀기 위해서 저희가 작은 지점을 서울 지하철역 곳곳에 다 직접 만들 것이냐, 아니면 이미 있는 공간을 제휴해서 그 공간을 잘 쓸 수 있도록 중개 연결하는 역할을 할 것이냐라는 선택에서 저희는 잘 연결하는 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뭐 직접 공간을 마련하는 것도 있겠으나, 그거는 지금 현재는 굉장히 작은 포션이고, 대부분 이미 있는 공간들을 우리를 통해서 연결하겠다.
네. 네. 네.
이런 컨셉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뭐 원루프인가요?
네.
뭐, 네.
네, 이게 한 지붕 아래서 저희 원루프를 통해서 모든 공간을 찾고 또 저희가 하나의 정산을 되게 간편하게 만들어드리고 한 가지 앱으로도 여러 공간을 한 번에 쓸 수 있다.
네네. 네.
네, 이런 이제 원루프 서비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뭐 좀 우리 서비스에서 좀 더 알아보기 전에 대표님 왜 갑자기는 원루프 서비스를 하게 됐는지도 되게 궁금한데, 혹시 뭐 창업과 관련된 우리의 스토리가 좀 있나요?
네. 네.
아마 투자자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이렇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사실 이거 되게 긴 스토리인데요. 짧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3일 회계법인에서 이제 감사본부에서 커리어를 시작했고요. 넥슨 쪽 감사를 하면서 스타트업을 알게 됐는데요. 2017년에 스타트업 해움랩스에 조인해가지고 시작을 했다가 공동 창업도 한번 해보고 그때 이제 공동 창업했을 때는 팀 빌딩에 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요. 그때 팀 빌딩을 어려움을 겪어서 다시 회사에 취업하려고 했을 때 원루프라는 이제 회사에 좋은 분들이 이미 팀 빌딩이 되어 있는 멤버들이 있어가지고 원루프를 같이 조인해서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뭐 초기, 그때가 언제입니까?
네.
2019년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나요?
네, 2019년에 이제 원루프에 조인하게 된 거는 제가 인수하게 된 건 2019년입니다.
네. 그러니까 뭐 어떤 회사가 있었는데 아예 인수를 하게 되신 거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그때도 뭔가 공간 비즈니스를 했던 그런 회사였나요?
네, 맞습니다. 그 원루프를 인수를 결심하게 된 것도 원래 애초에 창업하신 분들의 이제 비전이나 이 공감이 있었고요. 그 원루프 당시에도 이제 원루프 안에 먹고 자고 일할 수 있는 공간을 잘 만들어서 직장인들에게 좋은 공간을 제공하자라는 이제 비전이 있어서 그 비전에 공감해서 창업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 초기에는 그러면 아까 뭐 사전 인터뷰 때 이야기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공간에 집중하지는 않으셨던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아, 네. 처음에 2019년에는 사람이 이제 좋은 공간에서 일하거나 생활하려고 하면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직장인을 위한 점심 고민을 해결하는 사원식당이라는 서비스를 먼저 시작을 했었는데요. 2020년에 코로나를 거치면서 현재 비즈니스 모델로 피벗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먹는 거로 좀 먼저 시작을 했다가 지금은 오히려 공간 쪽에 더 집중을 하게 된, 네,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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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원식당도 사실 뭐 공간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저희가 애초부터 원루프는 직장인을 위한 공간을 이제 기획하고 운영해보자 라는 이제 취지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먹고 자고 일하는 공간 중에 일하는 공간에 가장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원루프가 실제로 아까 우리가 이제 공간, 특히 어떻게 보면 약간 뭐 분산 오피스다, 뭐 리모트 오피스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뭐 코로나는 끝나가지만 이 추세가 꺾이지는 않을 것 같다.
음, 네, 거점 오피스. 네, 네,
이게 대체적인 분석인 것 같습니다. 예상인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기존의 공유 오피스하고는 좀 다른 가장 특징적인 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제가 이제 개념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사무실의 이용 방식이 모빌리티의 발전 단계랑 좀 비슷한 유형이 있는데요. 사무실을 직접 임차하는 것은 자차를 구매하는 것과 비슷하고, 렌트카 방식이 기존에 있는 공유 오피스와 좀 비슷한 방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모빌리티는 더 발전하면서 렌트카 외에도 쏘카 같은 서비스도 있고 우버 같은 플랫폼 서비스도 있는데요. 저희는 이게 렌트카와 같은 이제 패스트파이브나 그런 다른 공유 오피스 업체보다는 조금은 더 on-demand 서비스에 가까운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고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서 공간을 가지신 분들이, 우리 파트너라고 아까 부르신 분들, 공간을 가지신 분들이 이미 본인의 공간 가지고 뭔가 사업을 하고 계실 텐데, 그분들도 뭔가 이제 답답한 게 있으시겠죠.
네, 네,
뭐 모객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 수요와 어떻게 보면은 기업이 됐든 개인이 됐든 프리랜서가 됐든 공간에 대한 어떤 수요가 맞아 떨어지는 지점에 우리 원루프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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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지점입니까?
네.
그 지점이?
기업 입장에서는 주에 2, 3일 출근하는 직원을 위해서 한 자리씩을 과거와 같은 방식으로 한 자리를 제공해야 될까? 이것이 과연 효율적인 방법인가가 이제 고민이 되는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사를 운영하더라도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는 이제 자율좌석제를 택한다든지 본사를 운영하는 방식이 바뀔 거고, 반대로 이제 인재들 입장에서는 주에 2, 3일 출근하는데 2, 3일은 집 근처에서 일하거나 집에서 일해야 되는데 집이 혹은 집 근처의 카페가 최선의 공간, 일하기에 가장 좋은 공간일까에 대한 고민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집 근처에서 유휴 공간이 있는 공유 오피스를 연결하고 또 이 사무 공간을 운영하는 회사들의 인재를 채용하기 위해서 어떤 공간 서비스나 복지 혜택을 제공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저희가 그 입장에서 해결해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큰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지금 분산 오피스라고 하는 게 뭐 본인들의 어떤 건물을 이용하시기도 하고 아니면은 분산 오피스를 위해서 전용으로 임차해가지고 본인들이 만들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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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은 조그만 회사들은 그렇게 하기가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조그만 회사에 뭐 유능한 인재들을 모셨는데 재택근무를 하라고 했더니 집에서는 좀 집중이 안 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집 근처에 카페나 아니면 다른 대안을 막 찾고 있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가장 주된 고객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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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집 근처에서 집이 좀 불편해서 카페를 이용하시거나 스터디 카페를 오히려 이제 검색하는데 시간을 또 굉장히 많이 쓰시는데요. 저희는 집 근처에서 내가 업무 공간이 필요할 때 좀 접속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쉽게 발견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는 이제 기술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일단 흔히 말해서 우리도 플랫폼이라고 한다면은 오피스를 공간을 제공해주는 분들이 먼저 들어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이 주로 많이 들어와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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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는 저희가 시장 공간을 제공하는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 저희가 공간을 일하기 좋은 공간의 기준에 가장 맞는 공간은 공유 오피스를 이미 만들어서 운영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서 공유 오피스부터 저희가 한 40곳 정도 파트너십을 맺고 저희 플랫폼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했지만 공유 오피스라면 떠오르는 여러 회사, 대표적인 회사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회사는 저희의 제휴 대상도 나중에 될 수는 있겠는데 지금은 자체 사업을 아마 더 열심히 하고 계실 것 같고, 그런 거 말고도 공유 오피스 업을 하는 정말 많은 사업자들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지금은 그 직방의 자회사인 네모앱에서 서비스를 중단했는데요. 예전에는 공유 오피스의 카테고리가 있었습니다. 거기 그 공유 오피스 카테고리를 통해서 공유 오피스를 중개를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올 초에 검색된 서울, 경기, 인천에 있는 공유 오피스 숫자만 대략 한 700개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 인천에 지하철역이 한 300개 정도 있다고 했을 때 지하철역당 한 곳씩은 그 일하기 좋은 공유 오피스를 저희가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겠다. 대략 숫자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파트너를 맺기 위해서 지금까지 돌아다녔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말씀은 큰 회사들은 20호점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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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규모도 굉장히 크고.
네. 네.
근데 그게 아니고 좀 소규모 공유 오피스들, 어떻게 보면 하나의 지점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두세 개의 지점을 운영하는 곳, 이런 곳들이 전체로 보면 700곳 된다, 이런 말씀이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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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분들도 아마 열심히 지금 모객을 하고 있을 텐데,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원루프와 그분들의 또 맞아떨어지는, 이해가 맞아떨어지는 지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네. 공유 오피스에 보통 이제 라운지 공간들이 있는데 이 라운지 공간의 가동률이 낮다는 어려움을 대부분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라운지 공간은 애초부터 hot desk라고 해서 자리를 할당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할 때만 접속해서 일하는 방식인데 시간제로 판매하시는 건 아니고 월 단위 멤버십으로 주로 판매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원격 근무자들 입장에서는 주에 2, 3일, 한 달에 한 1주 정도 그곳에 공간이 필요한 건데 한 달에 15만 원, 20만 원을 지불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것을 저희가 IoT 기술을 적용해서 시간제로 비대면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기술을 적용해드리고 그 사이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공유 오피스를 운영하는 사업자들 중에 이제 아까 뭐 40곳 정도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40곳 정도는 그럼 저희랑 이미 제휴를 해서 저희가 제공하는 기술을 가지고 그들이 주로 이제 아까 말씀하신 라운지 공간 이런 곳들을 어떻게 보면 효율적으로 유료로 판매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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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제공하는 가치네요. 그 부분들한테.
네.
예, 그러면 그분들은 별도로 뭐 열심히 뭐 영업을 해서 팔고도 있겠으나 어떻게 보면 지금은 대부분 놀고 있겠죠.
네.
아니면 입주하신 분들이 그냥 나와서 그냥 좀, 잠깐 쉬는 공간 정도로 지금 아마 활용을 하고 있을 텐데 그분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아할 수 있겠네요.
잠깐 쉬는 용도. 네. 네. 네.
어떻습니까? 그러면 실제로 뭐 저희가 아직까지 뭐 서비스가 뭐 이렇게 본격적으로 런칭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그런 거에 대한 성과 내지는 뭐 좀 좋아하는 곳 뭐 이런 생겼습니까? 어떻습니까?
저희 이제 고객 중에 당초에는 저희가 그 시간제 업무 공간에 대한 수요가 정말 있는가, 저희가 공유 오피스를 직접 운영해 보면서 공유 오피스 사람들은 어떤 공간을 좋아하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저희가 구의점과 사당점이 있는데요. 이 구의점, 사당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용하셨던 고객들이 저희가 제휴점이 늘어났던 것을 보고 여러 군데를 이제 이용하시는 고객들이 이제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꼭 한 곳에서만 머무르시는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할 때마다 업무 공간을 접속해서 일하는 거에 대한 니즈가 좀 있구나. 저희가 고객의 좀 불편했던 포인트를 좀 해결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러니까 뭐 우리가 플랫폼이라고 하면은 공간을 제공해 주신 분이 있고 공간을 이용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금방 이제 공간을 이용하시는 분 사이드에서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뭐 1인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프리랜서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입장에서는 뭐 어디 공간에 한정돼서 한 군데를 간다기보다는 본인이 가장 뭐 외근이 있으면 가장 가까운 데 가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데 대한 수요, 니즈는 분명히 확인을 했다 이렇게 저희가 봐야 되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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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기존의 다른 좀 큰 공유 오피스들은 어떻게 보면 좀 한 달 단위로 계속 이렇게 상품이 나오다 보니까 하루 단위, 시간 단위 이런 곳에 대한 수요는 만족시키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주로 이제 라운지 공간의 멤버십, 핫데스크가 있더라도 한 달 단위 요금제를 지불해야 되니까 대략 하루에 30일로 나누면 대략 커피 한 잔 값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내가 이용하는 날에도 커피 한 잔 값을 내는 거고 이용하지 않은 날에도 커피 한 잔 값을 내야 되는 게 이제 문제여서 그 한 달이 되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된다는 게 문제였는데 저희는 딱 필요한 시간만큼만 이용하고 이용한 요금을 지불할 수 있다. 이것이 이제 고객한테 전달하려고 하는 저의 가치입니다.
네. 근데 뭐 사실은 그런 분들이 저희 걸 이용해주면 참 뭐 너무 감사한 일이고 좋은 일이기도 한데 그보다는 아까 말씀하셨던 기업 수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뭐 스타트업이 될 수도 있고 중소기업이 될 수도 있고 흔히 말하는 분산 오피스를 뭔가 운영을 하고 싶지만 대기업처럼은 할 수도 없고 이런 수요를 저희가 잘 받아야 저희한테도 좋고 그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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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기업 고객을 이제 만나려고 본격적으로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기업 고객 입장에서는 리모트 워크를 도입을 이미 잘 하고 계신 회사들은 이제 분산 오피스를 어떻게 우리가 준비하고 인재들을 위해서 어떤 좋은 환경을 고민하실 거고, 또 다른 리모트 워크를 도입한 회사들은 어떻게 운영하는지도 궁금해하실 수도 있고, 또 리모트 워크를 아예 도입하지 않은 회사들은 그 리모트 워크를 어디서 어떻게 도입해야 될지 이제 고민하시는 거를 알게 되어서 플렉스웍이라는 리모트 워크 일자리 중개 플랫폼과 같이 리모트 워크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작년에는 대략 한 3,000명 정도 방문하셨고 500명 정도의 C-level 분들이 방문해 주셨는데요. 올해는 이제 DBR과 동아 비즈니스 리뷰와 또 파트너십을 맺고 또 좋은 연사님들 섭외하고 또 좋은 기업들 채용 부스에 또 모시게 되어서 또 이렇게 확보한 만나게 된 기업들 대상으로 저희 서비스도 홍보하고 또 저희 그 거점 오피스를 준비하거나 리모트 워크를 하는 인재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어떤 것인지 또 저희가 파악해가지고 서비스를 더 좋은 서비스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네. 그러면 기업 고객들이 지금 저희 서비스를 딱 이용을 하면 그러니까 뭐 어차피 그 직원들이 있을 텐데 직원들은 뭔가 예를 들어서 그냥 서비스만 이용하면 되고 흔히 말해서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회사가 다 해결해주는 이런 식의 어떤 뭐라고 기업용 서비스가 우리 완전히 지금 런칭이 돼 있는 상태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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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저희들이 좀 더 준비를 하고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딱 10월부터 딱 런칭하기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된 따끈따끈한 상황이고요.
네, 네, 네.
기존까지는 기업 고객분들이 쓰실 때도 개인 유저 입장에서 그냥 기업 법인카드를 등록해 놓고 쓰시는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기업 이메일로 이메일 인증을 해서 비즈 프로필로 전환을 하게 되면 비즈 프로필로 등록한 회사 구성원에 대한 비용을 회사가 한 번에 결제할 수 있게 정산 시스템을 추가로 개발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그 이야기는 뭐 그동안에는 뭐 개인처럼, 그죠?
네.
개인이 그냥 법인의 카드를 이용해서 결제하는 방식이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법인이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하면 그 법인에 있는 그 어떻게 보면 유저라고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유저들이 이제 이메일 인증을 통해서 그 회사 유저가 인정이 되면 이용 내역 전체가 쌓여가지고 뭐 한 달 단위로 이제 회사한테 청구를 하는 방식으로 개발이 끝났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10월 달부터 이제 그 서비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메일 인증을 이렇게 하시면, 네, 저희가 비즈 프로필로 이제 전환이 될 수 있는 저희가 리드를 갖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 이메일 계정으로 인증을 하면 아직은 저희가 계약이, 법인끼리는 계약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 계약, 이 회사의 사람이 이런 서비스가 필요하구나 라고 해서 그 기업들 컨택해서 법인으로 이제 전환시키는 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러면은 실제로 그러면 아직까지 법인 10월 달부터 지금 저희가 뭐 인터뷰가 이제 10월 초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마 이제 인터뷰가 나갈 때쯤 되면 한 10월 중순 이후가 될 텐데 그때 되면은 우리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그냥 원루프에 들어가서 기업 고객이 바로 뭔가 회원가입하고 구성원들 등록시키고 본인 한 번에 그냥 결제하는 서비스 가능해지는 겁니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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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능합니다.
네.
네.
네, 투자자 여러분들, 예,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네.
예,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에는 좀 프리랜서나 이런 1인 사업자 중심으로 저희가 이제 시장의 니즈를 확인을 했다고 한다면 사실은 이제 기업들이 더 많겠죠.
네. 네. 네.
그죠? 지금 뭐 다들 모 IT 기업은 리모트 원격 근무 안 시켜준다고 퇴사한다고 다 그랬다고 그러던데 그럴 정도로 이제 원격 근무가 너무 보편화되다 보니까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원격 근무는 시켜주고 싶은데 사실 그것 때문에 또 들어가는 돈, 비용적인 것도 사실은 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왜냐하면 직원 복지 차원에서 뭘 해줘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충분히 원루프를 통해서 해결해 줄 수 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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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저희는 뭐 사무실 문제만 해결해 줍니까? 어떻습니까?
저희는 그 기존의 출입카드를 가지고 사무실을 출입하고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고 카페에서 카페를 이용하고 또는 회사에 짐이 있으면 체육관도 이용하고 이런 이제 출입과 결제가 출입카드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분산 오피스로 거점 오피스로 이렇게 쪼개지다 보면 이런 복지 혜택을 그대로 인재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원루프 앱 하나만 있으면 원루프에 제휴된 파트너 지점도 QR코드를 찍어서 스캔해서 출입하고 제휴된 식당도 QR코드를 찍어서 결제하고 카페도 이용하고 체육관도 이용하고 이 모든 비용은 회사가 준 복지 포인트 안에서 또 해결이 가능할 수도 있도록 이렇게 그 리모트 워커들의 하루의 라이프 사이클을 서포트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 지금은 일단 공간에 대한 출입 어떻게 보면 뭐부터 시작을 하지만 향후에는 사실은 사무실에서 어떻게 보면 뭐 사옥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사옥에서 했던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 앱 하나로, 우리 앱 내에 뭔가 그 파트너로 들어와 있는 곳에 가서 결제 뭔가 이용을 하면은 전체 결제는 우리가 회사에서 다 해주는 방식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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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사실은 그러면은 뭐 사실은 지금도 그렇게 사무실에 있지만 안 해주는 것도 되게 많은데, 나중에 리모트 워크를 하면서도 이런 걸 다 할 수 있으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 직원들은 되게 좋아할 수 있겠는데, 아우, 대표님들은 굉장히 부담이 늘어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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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게 네, 여력이 사무실에 기존에는 한 자리씩 주던 그 비용이 사무실을 기존에 한 자리씩 안 주고 더 효율적으로 쓰면서 이 확보된 예산으로 직원들에게 다른 형태의 복지 혜택을 준다. 이렇게 이제 전 형태가 그냥 자리로 제공하던 걸 좀 전환한다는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그동안에 뭐 이게 성과라고 해야 될까요?
네,
지금 아까 뭐 저희가 2019년에 회사는 설립이 됐고, 좀 약간의 좀 처음에 좀 피벗도 있었고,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보면 작년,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이 관련된 사업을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뭐 그렇지만 작지만 그래도 얼마 되지 않았지만 회사는 좀 업력이 한 3년 넘어갔는데 이 비즈니스 관련해서는 얼마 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리고 짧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뭔가 좀 성과 이런 게 뭐가 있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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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 비즈니스 공유 오피스를 중개했을 때 이게 scale-up이 빠르게 될 거냐에 대한 고민을 저희도 했고 투자자분들께서도 항상 그 고민을 이제 같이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이제 확인한 scale-up에 대한 이제 가능성은 구의하고 사당 이렇게 운영을 해보니까 구의역은 저희가 반경 한 1km 정도 광고했을 때 한 1,000명 정도의 가입자를 두 달 사이에 빠르게 모을 수 있었고, 사당도 오픈했을 때 한 달 사이에 한 1,000명 정도의 가입자를 좀 빠르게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휴점이 지하철역마다 한 곳씩 생긴다면 대략 가입자를 1,000명씩은 모을 수 있겠구나. 대략 한 300개가 지점이 저희가 거점으로 해서 지역적 coverage가 많아지면은 300개 곱하기 1,000명, 한 30만 명, 20, 30만 명 정도의 가입자는 좀 빠르게 모으고 이걸 바탕으로 숫자 거래액들을 만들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본격적인 서비스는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시작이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투자자분들을 대상으로 열심히 이렇게 IR을 돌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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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아까 뭐 저희가 이제 투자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방송이다 보니까 투자도 그동안 좀 받은 내역이 어떻게 되는지 아마 우리 기존 투자자분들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투자를 좀 작년부터 그러니까 요 비즈니스와 관련해서 어떤 투자를 받으셨는지 좀 뭐 주요한 공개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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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이 지역적인 공유 오피스가 지역의 인재 이탈과 그 기업 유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관점에서 좀 좋게 평가해 주셔가지고 인천 창경, 제주 창경, 지역 창경에서 투자를 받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크립톤, 그 다음에 더 인벤션 랩에서도 저희가 하는 그 비전에 대해서 공감해 주셔가지고 네, 투자를 또 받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뭐 어떻게 보면 그 지금까지 받은 건 시드 투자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지금 이제 저희가 돌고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뭐 투자 단계로 보면은 pre-series A 단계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뭐 실제로 그러면은 어느 정도 필요하신 돈이 얼마 정도고 어느 기간은 어느 때까지 해서 지금 우리가 돌고 있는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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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플랫폼 오픈해서 플랫폼 오픈 잘 굴러가도록 하는 이제 필요한 마케팅 비용이라든지 플랫폼의 고도화에 필요한 개발자 채용에 필요한 돈을 한 10억 정도 올해까지 라운드를 돌 계획이고요.
투자 유치 관점에서는 저희가 이제 빠르게 결정해 주시면 저희도 빠르게 받으면서 성장에 필요한 빠르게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10월 초인데, 예, 올해 말까지 한 10억 정도, 예, 회사 가치는 아마 직접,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불러주시면 가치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나누고, 예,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대표님이 굉장히 오래된, 굉장히 굉장한 창업 스토리를 가지고 계신데 그 이야기를 오늘 우리 인터뷰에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만나시면 아마 틀림없이 그런 재미난 이야기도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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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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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거의 이제 인터뷰를 마쳐야 될 시점인데, 아까 말씀에 컨퍼런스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 네.
그 컨퍼런스가 실제로 이제 리모트 워커에 대한 어떤 니즈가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도대체 내가 큰 회사들이 하는 분산 오피스 말고 어떻게 내가 이 니즈를 해결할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련된 컨퍼런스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컨퍼런스 이야기가 언제 어떻게 열리는지 좀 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컨퍼런스는 10월 마지막 주 목요일, 금요일 이틀간 열리고요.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컨퍼런스여서 리모트 워크를 하시다가 또 온라인에 접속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리모트 워크를 이미 성공적으로 도입한 회사들이 리모트 워크와 관련된 인사이트를 나눠주시기도 하고요. 리모트 워크를 통해서 좋은 일자리, 지역에 관계없이 좋은 일자리를 찾았던 노마드 분들께서도 관련 경험을 또 나눠주실 계획입니다. 그리고 리모트 워크를 이미 도입하고 있는 회사는 채용 부스를 통해서 인재를 또 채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원루프 입장에서는 중요한 컨퍼런스네요.
네.
그래서 좀 길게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분들께 왜 우리 원루프에다 투자를 해야 되는지 한번 어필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모든 하드 에셋 기반으로 운영되던 이 자산들이 on-demand화되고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사무 공간도 역시 같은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리모트 워크를 통해서 사무 공간을 유연하게 사용하려는 수요에 맞춰서 이에 필요한 서비스들을 고민하고 리모트 워커들이 보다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좋은 서비스 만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금방 설명 들으셨지만, 우리 인터뷰 보셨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업무 공간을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겠, 새로운 방식으로, 혁신하고 있는 우리 원루프의 양승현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네, 클라우드와, 네.
보신 것처럼 굉장히 코로나19가 끝나가지만 이 리모트에 대한, 어떻게 보면 리모트 워크에 대한 수요는 끝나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향후 발전이 더 기대되는 우리 스타트업입니다.
네.
관심 있는 우리 투자자분들은 아마 연락처 안 나갈 건데 <laughs> 저한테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알고 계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빨리빨리 제가 연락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